내일을 향한 열정이 있습니다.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도전합니다. 우리의 꿈과 미래가 있는 곳. 50년 역사의 충남고를 만나면 꿈은 현실이 됩니다. 미래를 이끌어갈 창의적 글로벌 인재 육성의 산실 충남고등학교. 청운의 꿈을 품고 달려온 반백년은 참으로 위대한 여정이었습니다. 1962년 충남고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 청운령의 기운을 받은 충고인 모두가 슬기롭고 알차고 쓸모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정진해온 결과 50년 전통의 충남고등학교는 대전을 넘어 전국의 명문고등학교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100년 대계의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는 충남고는 2017년 자율형 공립고등학교 재지정으로 또 한 번의 도약을 시작하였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명문고로 우뚝 서기 위한 더 큰 충고인, 더 큰 충남고는 지나온 50년 역사와 명성을 뛰어넘는 새로운 50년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충남고는 자율형 공립고등학교의 재지정으로 세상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율형 공립고 충남고는 다양한 수준별 맞춤형 학습 프로그램 운영과 창의적인 교수학습 방법의 적용을 통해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에 적합한 수업을 선택하고 그 깊이를 더해갈 수 있도록 차별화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충고인은 자신의 꿈을 향해 한 걸음 다가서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며, 충남고등학교는 지속가능한 공교육의 모델을 제시하는 명품 학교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학교는 올바른 가치관을 가질 수 있도록 힘써주시는 선생님, 열정과 끼가 넘치는 학생들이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깊게 생각하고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는 수준 높은 교육을 받으며 사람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을 키워가는 충남고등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어 정말 행복합니다.
높은 실력과 따뜻한 인성을 겸비한 인재 양성의 산실, 충남고등학교의 교육 프로그램은 맞춤형 학력 피크 프로젝트를 통해 보다 견고하게 완성되고 있습니다. 창운형식 맞춤형 학력 피크 프로젝트는 학습 계획을 잘 세워 실천하고 시험 준비를 철저히 하며 능동적으로 학습에 참여한 후에 핵심 내용을 정리하고 복습함으로써 학생들이 자신의 학력을 최고로 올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실천 방안으로 자기 주도적 학습 습관 형성을 위한 창운형 캘린더 쓰기, 대학 수학 능력 시험 적응을 위한 수능형 정기고사 문항 출제, 학습 수준의 정기적 점검과 피드백을 위한 주초고사 실시, 학습 내용의 체계적 관리를 위한 핵심 노트 작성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충남고등학교 교정을 들어설 때마다 소통을 강조하시며 학교를 운영하시는 교장 선생님과 열정과 실력이 있는 선생님들이 계셔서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무엇보다도 학교 안에서 자신만의 미래를 설계하며 나날이 성장해가는 우리 학생들을 바라보면서 충남고등학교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애정을 갖게 되었습니다.
맞춤형 학력 피크 프로젝트로 경쟁력을 갖춘 충남고등학교는 차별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자랑합니다. 충남고의 차별화된 교육 프로그램 하나, 학생 중심 선택 교육과정 편성, 학습자의 학습권을 존중하고 과목 선택의 다양성과 자율권을 확대 운영하여 학생들이 진로에 적합한 과목을 이수할 수 있도록 맞춤형 교육과정을 편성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과정의 다양화를 통하여 학생들의 진로와 적성에 맞는 꿈과 끼를 살리고 수요자 중심의 교육을 구현하기 위해 공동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충남고의 차별화된 교육 프로그램 둘, 학년별 지덕을 겸비한 우수학생 40명으로 편성되는 청운반 운영, 자율학습실과 심화학습실을 운영하여 자기주도 학습능력 향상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충남고의 차별화된 교육 프로그램 셋, 다양한 교내 경시대회 및 발표의 실시, 지덕기 주제연구 발표 대회를 통해 개인별 진로 및 전공 분야에 대한 탐구 능력을 향상시키고 60여 개의 다양한 경시대회 운영으로 학력 신장과 체계적인 입시 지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충남고등학교는 창의력을 지닌 미래융합인재 양성에 도움이 되는 알찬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학부모 지식기부 동아리 프로그램을 통해 사회 각 분야의 전문성을 지닌 학부모들이 학생들에게 다양한 진로정보 탐색의 기회를 제공해주고 있으며, 토요 방과 후 대학생 멘토링 수업을 통해 기초학습과 심화학습을 다져나감으로써 명문을 살찌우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과교실제 운영을 통한 수준별 수업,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40여 개의 교과탐구 동아리와 100여 개의 학생 자율 동아리, 다양한 창의적 체험활동 동아리를 통해 학생들이 지성, 체력, 인성을 두루 갖춘 충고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생 중심의 생활지도 및 맞춤형 진로지도와 진학 상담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며, 학교 폭력 예방 및 근절로 행복하고 즐거운 학교 풍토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체력과 올바른 인성, 따뜻한 감성을 갖춘 융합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바른인성 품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각종 봉사활동 프로그램 운영, 동문 선배와 함께하는 산행체험, 스토리텔링 대회 및 명사 초청 특강을 통해 인성교육 함양에 힘쓰고 있으며, 교직원 장학금과 충남고 장학재단 장학금 등 다양한 장학제도를 확충하여 학생들의 학구열 및 학습 분위기를 증진시키고 있습니다.
충남고등학교는 꿈과 끼가 있는 행복한 학생들이 청운의 꿈을 향해 도전하는 교육의 요람입니다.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더 큰 꿈을 위해, 더 나은 나의 미래를 설계하는 곳. 더 큰 충고인, 더 큰 충남고. 여기는 충남고등학교입니다.